안녕하세요. 김민의 미나예요. 오늘은 입체 분리 게임을 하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순서가 고고고! 짠! 박스가 이렇게 열렸어요. 제가 뺐어요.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박스 없어져요. 짠! 없어졌어요. 이제 이거는 한번 열어볼게요. 얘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워서 무슨 이렇게 생겨? 이렇게 콕 해주면 이렇게 얘가 이렇게 안 움직여. 살짝 삐뚤빼뚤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잘
뮤지컬 배우 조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쏟아졌다.
저에 대한 기대치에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서 최대한 많은 걸 좀 준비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또 어떻게 표현을 하면 조금 더 사람들에게 감동을 드릴까를 고민을 하다가 히든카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짠! 이렇게 뜯게 되는데요.
아마 이번에도 뮤지컬을 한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설명서가
강일원 작곡가님께서 작곡하시고 직접 부르기도 하신 사랑은 세상의 반이라는 곡이에요.
이렇게 나누고요. 이렇게 세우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시작 이렇게 무슨 구멍이 있어요.
함께 공감해 주시고 좋은 감동을 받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갖고 거기다가 쏙쏙쏙 넣고 이렇게 해서 모양이 나오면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나눠볼게요. 오늘은 나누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는 거 보세요. 이렇게 꼭 이렇게 옆에다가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2층 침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2층 침대. 네, 그러면 계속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반반 해주면 더 좋아요. 이렇게 싸가면서 점점 옆으로 가도 되고, 저는 점점 싸면서 옆으로 갈 거예요. 네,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짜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봐봐요. 짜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미끄럼틀을 얘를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깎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눕혀주세요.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또 살짝 눕혀서 원하는 색깔을 하나 골라서 여기 구멍에다 쏟아주면 이렇게 나와요. 봐봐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나와요. 밑에도 구멍이 뚫려있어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예쁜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섞어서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섞고 있어요. 이렇게 다 섞었으면 이렇게도 돼요. 여기다가 넣고 여러분 이거 잘 보여주세요. 네. 하나, 둘, 셋. <laughs> 다 넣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넣었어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칸씩 채웠는데 빠졌어요. 이렇게 다 빠졌어요. 사랑해요. 자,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도 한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 할게요.
그리고 키 커지 노래 잘하지. 내가 그러면 그 훔칠 수 있는 모든 도구를 다 가지고
아, 네!
그렇게 물어보면 저도
여러분,
근데 이 노래 자체가 세상의 반이 장점이에요.
빨간색 불빛을 보여드릴까요? 빨간색 불빛. 안녕하세요. 저는 달에서 온 정나래입니다. 까꿍. 이번엔 노란색 빛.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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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모두들 없어져라. 얍! 짠! 없어졌어요. 네, 오늘은
민우혁 씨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
입체 빙고 게임을 해봤는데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입혀서 꾸며놓으니까 그 곡은 제 곡이
그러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안녕!
씨 기억하고.